순발력 기르기를 통해 순발력이 좋으면 한눈에 높이 뛰거나 멀리 뛸 수 있고 물체를 멀리 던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어떤 운동이 순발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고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각종 뛰기 동작. 위로 높이 뛰기. 팔을 하늘로 높이 뻗은 상태에서 두 발로 뜁니다. 장애 학생은 스스로 뛰기 어려운 경우 비장애 학생의 한 손을 잡고 함께 높이 뛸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도록 합니다. 공 멀리 던지기. 몸 전체의 힘을 이용하여 두 손으로 공을 최대한 멀리 던집니다. 장애 학생의 경우 무거운 공보다는 가벼운 공으로 던질 수 있도록 합니다. 장애물 뛰어넘기. 간이 허들을 세네 개 설치하고 두 발로 뛰어넘습니다. 경험하지 못한 것에 두려움이 있는 장애 학생의 경우 또래나 교사의 한 손을 잡고 팔에 반동을 주며 함께 장애물을 넘을 수 있도록 합니다. 장애물 릴레이 게임. 장애물 릴레이 게임. 한 사람씩 출발하여 모둠별로 간이 허들을 뛰어넘고 콘을 돌아 간이 허들 옆쪽으로 달려서 출발선으로 돌아옵니다. 출발선에 도착하면 다음 사람이 출발하고 같은 방법으로 모든 모둠원이 두 바퀴를 돌아옵니다. 이때 한쪽 모둠이 먼저 끝나면 상대 모둠이 끝날 때까지 첫 번째 사람부터 다시 계속 이어 달립니다. 게임이 끝나면 먼저 끝난 모둠은 세 번 달린 사람의 수만큼 점수를 얻습니다. 지체장애 학생의 경우 친구나 교사의 도움을 받아 운동을 하고 자신의 능력보다 너무 무리하게 순발력 운동을 하면 오히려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고 능력에 맞게 운동하도록 합니다. 시각장애 학생의 경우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도록 교사나 친구의 도움을 받도록 합니다.